오늘의 글로벌 시장 브리핑입니다. 십일월 십삼 일 목요일 뉴욕 증시는 셧다운 종료 기대와 AI 버블 우려가 동시에 작용하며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육팔 퍼센트 상승했고 나스닥은 영 점 이육 퍼센트 하락, S&P 오백은 영 점 영육 퍼센트로 사실상 보합에 가까웠습니다. 특히 나스닥이 약세였는데요. AI 고평가 논란이 다시 부각되면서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됐기 때문입니다. 섹터별로 보면 기초 소재와 헬스케어가 강세였고 커뮤니케이션 서비스와 에너지 섹터는 약세였습니다. 오늘 시장의 핵심 이벤트는 다섯 가지입니다. 미국 셧다운 해제 기대가 확산되며 투자 심리 지지, AI 기업들의 고평가 논란 재점화, 코어위브 실적 하향으로 주가 십육 퍼센트 폭락, 아마존, 메타, 애플 등 빅테크 전반에서 차익 실현 매물. 결론적으로 빅테크 중심의 차익 실현 기술주 약세 흐름이 뚜렷했습니다. 한국 시장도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는 일 점 영칠 퍼센트, 코스닥은 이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하며 전일 대비 강한 반등 흐름을 보였습니다. 수급은 개인과 외국인이 동반 매도, 기관만 대규모 순매수로 시장을 지지했습니다. 누구나 만들 수 있는 AI 요약이 아니라 엔지니어가 직접 검증하고 설계한 프리미엄 연구형 콘텐츠를 찾고 계시다면 IF Studio가 그 답이 될 수 있습니다. Insight note, industry reading, tech brief, deep dive까지 논리를 스스로 증명하고 싶은 분들께 확실한 근거 기반 자료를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투자 논리, 이제 IF Studio로 설계해보세요.